금정역 푸르지오 그랑블이 오픈을 하고 나왔어요. 모델하우스에 와 있습니다. 금정역 푸르지오 아파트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은 팔십사 에이 타입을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외관을 한번 보시고요. 모델하우스에 오시면은요, 방문 예약을 미리 꼭 하고 오셔야 되고요. 오시면 전문 담당 상담사분이 친절하게 관람을 도와드릴 거고요. 또 궁금한 사항은 또, 또 자세히 또 안내를 해 드릴 겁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 오시면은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팔십사 에이 타입 판상형 포베이형 구조입니다. 네, 들어오시면 작은 방이 이렇게 하나 있고 하나 더 연달아서 작은 방이 하나 또 있는 식입니다. 네, 어, 작은 방 들어오시면 이렇게 매립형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네, 세련된 구조로 붙박이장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네. 푸르지오는 아시겠지만 어, 건물 외관이 상당히 디자인이 너무 멋있고요. 푸르지오다운 아름다운 외관을 지닌 아파트면서 실내외 첨단 시스템도 잘 갖춰진 아파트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팔십사 에이 타입은 알파룸이 이렇게 넓게 갖춰져 있습니다. 거실 쪽과 주방에 연결된 알파룸, 알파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거실과 주방이 좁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보시면 거실 이렇게 화려하고 넓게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시면 주방 쪽은 디귿자형이고요. 다용도실도 왼편에 잘 갖춰져 있고요. 네. 맞동풍을 위한 창문도 갖춰져 있어서 쾌적한 주방이 유지가 됩니다. 푸르지오 그랑블 금정역 푸르지오 아파트는요, 군포 벌터 마벌지구에 들어서는데요. 지금은 펜스가 잘 쳐져 있고 이십팔 년도에 아주 멋진 아파트로 무려 사십오 층 스카이라인을 형성하는 스카이라인을 형성하는 아파트가 랜드마크 아파트로 들어설 예정입니다. 자, 안방 이렇게 보시면 음, 침대와 벽 사이가 아주 넓게 느껴진다는 거 방금 확인하셨죠? 방이 넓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드레스룸도 잘 갖춰져 있고 부부 욕실도 잘 되어 있습니다. 네. 꼭 방문 예약을 하고 오셔야 되는데요. 지금 담당자 예약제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미리 대표 번호를 연결하셔서 방문 예약을 하고 오시면, 그리고 인포에서 그 담-, 미리 연결된 담당을 지명하시면 그 담당분이 친절하게 관람을 도와드릴 겁니다. 그리고 궁금하신 사항도 전문 상담사 분께서 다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네, 사십오 층 높이의 아주 웅장한 아파트라는 것 때문에 인기가 많고요. 또 위치가요, 금정역과 가까운 팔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것과 함께 아주 좋습니다. 위치가 너무 좋아요. 네. 오구 타입과 칠십육 타입, 팔십사 타입, 구십오 타입이 있는데요. 오구 타입과 칠십육 타입이 인기가 아주 많습니다. 팔십사 타입은 당연히 원래 국민평형이고요. 꼭 방문 예약하고 오십시오. 감사합니다.